안녕하세요. 전주시 인권옹호관 황지영입니다. 지금 시작하는 오십 플러스 어른학교 시즌 투 인권 아는 만큼 존엄해진다. 오늘은 세 번째 이야기인데요. 어, 특별히 오늘 이야기는 성차별을 주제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국가인권위원회는 국가인권위원회법에서 열아홉 가지의 차별, 어, 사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어, 성별에 의한 차별이기도 하고요. 어, 이천이십 년 우리 사회에서, 어, 성차별이 가장 심각한 문제다라고 하는 국가인권위원회의 실태조사도 있었습니다. 두 명 중에 한 명은 우리 사회 성차별의 문제가 매우 심각하고, 그리고 칠십 퍼센트의 여성들은 성차별을 경험했거나 심각하다라고 하는 응답을 할 만큼, 어, 뜨거운 이슈이기도 한데요. 자, 차별 그리고 성차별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어, 오늘, 이 시, 오늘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성차별을 경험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네, 저도 생각해보면 살면서, 어, 제가 개인적으로 성차별 그리고 차별을 많이 경험했다라고, 어, 그 금방 답하기가 쉽진 않습니다. 왜냐면, 어, 우리 일상에서 차별이 어, 너무 익숙하기 때문에 아, 내가 차별을 당하고 있구나, 지금 이런 게 차별이구나 라고 느끼는 것이 매우 쉽지 않은, 어, 그만큼 익숙한 사회에서 좀 살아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그럼 차별이 무엇인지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차별이라고 하는 단어 많이 얘기하잖아요. 자, 차별은 똑같은 건데 다르게 대하는 겁니다. 어, 그리고 다르게 대우하는 거죠. 똑같은데, 어, 그러면 정말 똑같으냐? 모양은 다르죠. 크기도 다를 수 있죠. 자, 우리가 과일도 보면 뭐 사과와 배가 있습니다. 사과와 배는 과일이죠. 그런데 모양은 다릅니다. 맛도 다릅니다. 그리고 좋아하는 사람들도 각기 다를 수 있어요. 둘 다를 좋아할 수도 있고, 어, 사과를 좋아할 수도 있고, 배를 좋아할 수도 있고, 혹은 다른 과일을 더 좋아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사과하고 배를 보면서 사과는 예쁜데 배는 못생겼어 라고 얘기를 하는 것, 똑같은데 다르게 대우하고 다르게 대우함으로 인해서, 어, 다르게 대우하는 것을 이제 차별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우리 첫 번째 시간에 제가 크레파스의 사례를, 어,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자, 크레파스 중에 저도 초등학교 때, 어, 살색이라고 어, 사용했던 크레파스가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살색이라고 쓰지 않고 살구색이라고 사용을 합니다. 자, 왜냐하면 어, 살색 그러면 어떤 색깔이 먼저 떠오르세요? 이제 우리나라에 거주하고 한국의 거, 어, 국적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어, 약간 이렇게 노란색처럼 보여지는 이런 색깔이 떠오를 거예요. 자, 그런데 저기 아프리카에 가서 살색이라고 얘기하면 어떤 색이 떠오를까요? 그러면 까만색이 떠오르겠죠. 그리고 이제 미국이나 유럽에 가서 살색을 얘기하면 어떤 색이 떠오를까요? 네, 그러면 흰색이 떠오르겠죠. 그래서 어, 똑같이 우리는 각각의 살색을 가지고 어, 피부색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그 피부색을 어, 특정 어떤 색깔만 살색이라고 이야기하는 것, 그것을 차별이라고 얘기하고 이 차별을 어, 시정하기 위해서 지금은 살구색이라고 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중에 오늘 성차별에 대한 이야기를 어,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러면 성차별은 무엇일까요? 네. 우리가 흔히 어, 남성과 성별 그러면 남성과 여성을 떠올리게 되죠. 어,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남성과 여성 이외에 어, 특정 성별에 대해서 이제 고민하고 있는 성별 정체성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기도 합니다. 자, 오늘 저는 남성과 여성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자, 똑같이 남성도 여성도 사람입니다. 모든 사람에 해당되어지는 사람인데요. 남성이라는 이유로 어떤 책임을 더 많이 부여받거나 여성이라는 이유로 어떤 상황에서 어, 어떤 기회가 주어지지 않거나 혹은 특정한 일만 하도록 요구받는 것, 그것을 차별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오래전으로 한번 되돌아가 볼까요? 제가 고등학교를 다닐 때요. 저희, 아니, 중학교를 다닐 때 어, 고등학교 시험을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어, 그 저희 반에 어떤 친구들이 있었냐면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 친구들이 저처럼 인문계 학교를 진학을 하지 않고 어, 공장으로 취업을 해서 가고 야간에 학교 다니는 이제 그런 학교를 가는 친구들이 있었었거든요. 어, 대부분 그 친구들의 공통점은 어, 그 집에 경제활동을 책임져야 되는 친구들이었어요. 근데 어 제가 그때 어 근데 왜 저 친구는 저러는데 오빠는 안 그러지? 혹은 남동생이 있는데? 라고 생각이 들었던 것은 어, 이 친구는 공부를 잘해도 인문계 학교나 혹은 집에서 학교를 다닐 수 있는 학교를 가지 못했지만 집에 있는 남동생이나 오빠들은 그러지 않더라고 하는 거죠. 고등학교 가고 그리고 대학을 갈 수 있도록 하는데 그때의 비용을 어, 이 친구들이 일을 해서 그 경제활동을 이제 도와야 학교를 갈 수 있더라라고 하는 상황을 보면서 좀 의아하게 생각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야기가 어, 먼 옛날의 얘기가 아닌 것이 제 친구들도 그랬지만 저희 어머니 할머니 세대에 이런 여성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집에서 여자애가 무슨 학교야. 그래서 중학교, 고등학교, 뭐 대학교는 꿈도 꾸지 못했던 시절이 있었었고요. 지금은 이제 이런 여성들이 어머님들이 어 이제 중고등학교에 다니기도 하고 한때 어 한때는 그래서 어 학교를 가지 못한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야학이라고 하는 제도들이 있기도 했죠. 그래서 학습을 여성이란 이유로 받지 못하고 남성이라는 이유로 그 학습의 과정에 어 제대로 들어갈 수 있게 하는 것, 이것도 성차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서러움을 토로하는 어머님들, 할머님들이 꽤 많았죠. 그리고 칠십 세가 넘었는데 그 할머니들에게 지금은 글을 가르쳐주고 그 할머니들이 손자, 손녀, 자녀들에게 편지를 쓰는 프로그램이나 영화들을 이제 지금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생각에는 나이가 들었는데 이제서야 글씨 배워서 뭐해? 라고 생각하지만 어, 그 방송에 나오는 어, 할머니들이 글을 쓰고 편지를 쓰고 글을 읽을 줄 알면서 너무 기뻐하는 모습을 보면 아, 진즉에 배웠더라면 이라고 하는 또 얘기를 하는 걸 들으면 참 많은 생각을 가지게 해요. 자, 학습에 있어서의 성차별이 있었습니다. 자, 지금은 남자나 여자나 모두 다, 가, 모두 다 가르치잖아요. 모두 다 배웁니다. 여학생들도 여자아이들도 어, 딸이라는 이유로 안 가르치거나 못 배우게 하지 않죠. 자, 이제 지금은 그러면 이제 어떤 차별들, 여성이라는 이유로 어떤 차별에 노출이 되어지냐면 직장, 취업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발생합니다. 어, 취업을 준비하는데요. 여성이라는 이유로 취업할 수 있는 그리고 어, 원하는 직장이 많지 않은 거예요. 많지 않다 보니까 이 취업을 하기 위해서 많은 여성들이 선택하는 방법이 시험을 봐서 들어갈 수 있는 곳. 그래서 공공기관 공무원들의 이제 인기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 사회에서 지금 공공기관이나 공기업 그 공무원의 그 시험에 합격하는 여성들의 비율이 남성들보다 조금 높아지고 있다라고 하는 통계들을 보기도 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직장에 취직을 했습니다. 직장에 갔는데 여성이라는 이유로 청소하고 그 누군가의 심부름을 하고 복사하는 일들을 시켰던 어, 시절이 있었어요. 그런 일들을 주로 시켰고, 그리고 차심부름을 시키고 손님 접대를 하도록 하는 이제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물론 지금은 그런 일들이 발생하지는 않습니다만 어, 지금은 이제 이것이 어떤 문제로 오고 있냐면 승진에 있어서의 차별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유리천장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유리천장은 보이잖아요. 자, 근데 올라갈 수 없는 거죠. 왜 올라갈 수 있냐, 없냐면 여성이라는 이유로 여자들 승진시키면 나중에 더 오래 일하기 어렵고 여자들보다는 남성들에게 기회를 주는 게 더 맞는 것 같아 라고 어, 생각하는 것이 유리천장을 만들고 있고, 우리나라 직장인들에게 물어봤더니 실제로 오십사 퍼센트 정도의 여성들은 유리천장이 있다라고 이제 응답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또 승진에 있어서 차별이 발생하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무엇이 있냐면 어, 결혼, 출산, 육아로 인해서 단절되어지는 이제 경력의 문제가 발생합니다. 자, 결혼, 여자들은 결혼하니까 혹은 출산하니까 쉬어야 되잖아요. 육아휴직이 법적으로 보호가, 보호를 받도록 되어 있지만 실제로 육아휴직을 쓰고 오면 내 책상이 없어지거나 육아휴직을 쓰는 조건으로 어, 이제 다른 사람을 구할 테니 어, 이제 그 이제 일을 그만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듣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지금은 많은 여성들이 대학을 나오고 공부를 하고 취업을 하지만 취업을 하지만 실제로 취업을 했을 때, 직장에 갔을 때 여전히 결혼과 출산과 육아를 하는 과정으로 인해서 직장을 계속 다니기가 어려운 경우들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다시 어떻게 가냐면 고용이 단절되는 상황이 발생하는 거예요. 일을 그만두고 아이를 키, 아이가 크는 동안 어, 일을 할 수 없고 아이가 다 크고 이제 다시 일을 시작하려고 하면 어, 직장을 구하기가 너무 어려워지는 거죠. 그래서 어떤 문제? 단시간 그리고 단기간 어, 아르바이트라든지 혹은 비정규직의 일을 구할 수밖에 없는. 근데 그렇게 되면 임금은 낮아지고 그리고 또 아이들을 돌보기에 많은 시간이 소요되어지는데 이제 돌봄에 있어서의 또 문제들, 경제적인 또 빈곤의 문제들이 함께 발생을 하기도 합니다. 자, 이것을 성차별 때문에 발생하는 현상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자, 그러면 우리 사회의 성차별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어, 성차별이 발생하는 시스템을, 제도를 바꿔야 합니다. 이미 우리나라의 법률에서는 남성도 여성도 고용에서의 평등, 그리고 직장 다니면서 어, 남성도 여성도 평등한 직장 문화를 어, 직장 문화에서 일할 수 있도록 법적으로 어, 보호를 하고 있는데요. 자, 고용에서 차별하지 않는 거, 그리고 직장에 갔을 때 평등한 문화에서 승진의 제약을 받지 않는 것, 그리고 결혼, 임신, 출산을 이유로 해서 어, 직장을 그만 다니도록 종용받지 않는 문화를 만드는 것, 이것이 우리 사회의 어, 성차별을 줄이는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사회의 성차별을 줄이기 위해서 아이고 요즘 여자들 그렇게 배우고 큰 소리치고 그렇게 사니까 어, 훨씬 좋아졌지 라고 얘기하고 끝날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지금보다 조금 더 평등한 사회에서 어, 우리의 자녀들이 그리고 어, 이 사회에 우리 시대에 함께 살고 있는 여성들이 어, 평등하게 살아갈 수 있는지, 평등하게 한 사람의 인간으로 대우받을 수 있는지를 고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성차별에 대한 이야기 이렇게 마무리해 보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